그지? 쓸데없는 버섯. 발로 차버섯. 자, 발견. 이거 송라 맞죠? 소나무 교사의 송라. 이 감, 죽은 가무나무에 위에 발견했습니다. 아, 여기도 있네. 그죠? 여 맞죠? 여. 여. 여 맞죠? 예? 그죠? 찾았죠? 여기도 있고요. 요. 요거. 그죠? 송라 맞습니다. 요거 송라입니다. 찾았습니다. 자, 송라 하나 발견. 가무나무 죽었는데요. 보세요. 송라 좀 있죠? 요, 여기 좀 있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이거 다 송라입니다. 이거. 좀 몇 개 되거든요. 따라서 하겠습니다. 여기 예. 보이시죠? 송라 좀 있으면 조금 있어요. 조금. 많이 없습니다. 예. 따겠습니다. 보세요. 요거 겨우 요거 땄네요. 에이, 없다, 없어. 없어요, 없어. 요거 하나, 야공 하나입니다. 야공 하나. 자. <laughs> 이게 뭔가요? 우와. 장난이 불렀죠. 썩었어요, 썩었어. 우와. 오, 우와, 크긴 큽니다. 갑니다. 송성한 큰 놈 발견! 엄청 큽니다. 자, 한번 따볼까요? 아, 예, 한번 따보세요. 와, 큽니다. 오, 높지도 않아요. 딱 사람 머리 딱 위에 있어요. 딱 좋아요. 안 깨지게 살짝 되면 저처럼 깨지면 아까워갖고. <laughs> 그죠? 오, 커요. 예. 조심, 조심. 오케이, 오케이. 우와, 크다. 우와, 그죠? 자, 이 정도 돼야 일 등급 송성화입니다. 이야, 큽니다. 어, 이거 일 킬로그램 되겠습니다. 자, 오케이. 가져갑니다. 자, 여기도 있네요, 송성화. 아하. 그죠? 그럼 따겠습니다, 이 정도. 색깔 이쁩니다. 이 정도 색깔 나와야 됩니다. 오케이. 또 송성화 발견이요. 이놈 더, 덤덤하죠? 어, 딱이, 딱이, 딱이 딱 좋아요. 아, 자, 보세요. 자, 이 정도 색깔 나와야죠. 그죠? 오케이, 가져갑니다. 자, 또 있습니다. 송성화. 아, 송성화 막판에 이제 풍경인데요. <laughs> 막, 처음에 웃더만 막판에 풍경입니다. 송성화. 자, 이렇게 색깔 좋은 것만 따갑니다. 아, 저기 또 하나 발견. 송성화. 저, 그죠? 따겠습니다. 장, 긴 장대를 이용해서 톡. 오케이. 이번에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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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빠지고 잘 땄습니다. 어, 보세요. 자, 이 정도 돼야죠. 오케이. 상태 좋습니다. 오늘 송성왕들.